안녕하세요. 라이프에이드 한나쌤이에요. 오늘은 턱에서 소리가 나거나 턱이 잘 안 벌어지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익한 정보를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턱관절, 그러니까 TMJ의 통증이 나타나는 이유는 정말 다양한데요. 특히 이갈이가 심한 경우 혹은 스트레스를 자주 받는 경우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턱관절 주변 근육들이 긴장하게 되면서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중 측두근과 교근이 대표적인 턱관절의 근육입니다. 이 근육들이 이를 꽉 다물게 해주는 근육들인데, 이 근육들이 이갈이 때문에 쉬지 않고 힘을 주게 되거나 스트레스 때문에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면 턱관절 장애, 즉 tmj disorder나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측두근과 교근을 풀어주면 좋은데, 하고 나면 턱이 훨씬 편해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방법은 간단하니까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의자에 앉아서 팔꿈치가 살짝 정면을 향하게끔 엄지손가락을 세워서 귀 바로 위쪽 옆통수 부위를 부드럽게 압박해줍니다. 그 상태로 앞뒤로 천천히 움직이면서 뻐근한 부위가 풀릴 때까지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어느 정도 풀린 게 느껴지면 조금 더 앞쪽이나 뒤쪽으로 옮겨서 똑같이 반복해서 풀어줍니다. 의자에 앉아서 손끝을 뒤쪽 턱 끝에 놓고 앞뒤로 천천히 풀어줍니다. 앞뒤로 풀어줄 때 손끝 밑으로 근육이 살짝 튕기는 듯한 느낌을 느끼면서 천천히 풀어줍니다. 어느 정도 풀린 게 느껴지면 약간 위쪽도 똑같이 반복해서 풀어줍니다.
사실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턱관절이 불편한 분들은 하루에 5분만 해주셔도 굉장히 편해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추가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